야, 이거 본캐도 단검으로 너무 옮기고 싶은데? 이거 미쳤는데 이거 진짜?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검으로 왔고요. 단검으로 온 이유는 간단하죠. 자, 그때 그냥 올리자마자 바로 팔렸어요. 그냥 제가 좀 영상을 늦게 켰을 뿐이에요. 자, 팔렸잖아요. 그럼 전 뭐다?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Fatal Blow까지 배워가지고 Fatal Blow 배웠어요. <laughs> 자, 또 배웠어요. 스킬 또 배웠어요. Mortal Blow가 강화됐단 거예요. 한번 써볼게요. 자, 일단 Fatal Blow가 뭔지 좀 보고요. 이게 뭐냐? Mortal Blow를 강화하여 광역 데미지를 준다 거든요. 자, Mortal Blow가 어디냐? 여기 있어요. 안되겠다. 너는 Mortal Blow나 먹어라. Mortal Blow. 그렇지. 어? 광역 범위가 방금 그 범위인가? 자, 잠깐만요. 자, Mortal Blow. 그렇지. 오, 아니 근데 방금 거는 Mortal Blow가 아닌데? 잠깐만. 베놈이 터져버려갖고. 아, 잠깐만. Mortal Blow. 아니 자꾸 베놈이 터져. Mortal Blow 좀 쓰자고. 자, 간다. Mortal Blow. 아, 잠깐만. 이게 Mortal Blow인가 본데. 이 광역이. 가봅시다. 한 번 더. Mortal Blow. 그렇지. 아닌데? 잠깐만. Mortal Blow. Nice. 와. <laughs> 이겁니까? 한 번 더. Mortal Blow. Mortal Blow. 그렇지. 한층 더 spec up 했습니다. Spec up이에요. Spec up. 아니 영변 다 배운 거나 다름없어. 이제 영웅을. 아니 막말로 Poison Terror만 배우면 끝이에요. 영스킬 마무리예요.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내가 Mortal Blow를 배웠어요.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요, 나 이제 파괴의 성채 60레벨에서 다 때려 부시고 다닐 거예요. 왜? 나에게 Mortal Blow가 있으니까. 자, 갑니다. 아서 Mortal Blow. 그렇지. 훌륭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Mortal Blow. 그렇지. 이거예요. 자, 근거리의 꽃은 뭐다? 단검이다. 자. 와, 미쳤어 이거. 와, 내 광역기가 미쳤어 이거. 봐봐요 이거. 아니 사냥 속도를 보세요 이거. 그러니까 원거리가 좋은 거는 사정거리가 긴 거 하나라니까요. 근데 얘는 붙으면 다 이겨 그냥. 와. 아니 Shadow Blade에다가 그냥 멀리 발사하는 거에다가 Mortal Blow에다가. 허허. 자, 이거. 야, 이거 본캐도 단검으로 너무 옮기고 싶은데? 이거 미쳤는데 이거 진짜? 와, 이거 사냥 맛이 너무 나잖아. 미쳤어요 이거. 이거 봐봐. 다 쓸어 다니잖아 그냥. 와.
아니 뭐 이거 어디까지 세지라는 거야. 자, 일단은 단검 같은 경우는 뭐 걱정이 없는 게 요거 같은 게 뭐 드래곤의 비늘 지금 이번에 받은 게 뭐 2일 남았고 뭐 얼마 안 남긴 했는데 크게 큰 상관이 없어요. 애초에 단검 자체가 영웅 방어구에 그렇게 휩쓸리고 그런 캐릭터가 아니었거든요. 자, 이제 단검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영웅 스킬 다 배웠고 전설 스킬 같은 경우는 명코로 모아야겠죠. 그러니까 얘는 냉정하게 무과금이기 때문에 1500만 명코까지는 어떻게든 도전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석궁을 배운다던가 그런 정도의 힘은 낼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석궁까지 할 수는 없고 그냥 이 상태로 만족하면서 1500만 명코 어떻게든 꾸역꾸역 모으고 이제 영웅 방어구랑 무기를 좀 더 세련된 걸로 바꿔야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spec up을 해가면서 슬슬 컬렉션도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나의 사냥터는 이제 다시 또 바뀔 거니까. 자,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한번 이 영상 보고 단검의 매력에 빠져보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들, 이거 무과금 단검인데요. 사냥하는 거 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속도가 말이 됩니까? 자, 마지막으로 단검 사냥하는 영상 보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안녕.